피치성 상공. 자, 오늘부터 슈퍼마리오 오딧세이 플레이를 시작합니다. 넘기기. 여러분들 뭐 이거 다 아시겠죠? 저는 잘 모르겠지만 뭐 스토리가 크게 중요한 게임은 아니니까 슈퍼마리오가. 자, 바닥에 엎드려 있는 마리오가 나왔습니다. 오른쪽 이걸로 둘러볼 수가 있네요. 점프. 음? 누구냐 넌? 한번 붙어봅시다. 일로와. 어디 갔어? 넌 누구냐? 넌 누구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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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녀석들이랑 한패거리냐? 아, 아, 아닌데요. 좀 수줍어하는 모자인 것 같은데요? 자, 잠깐만! 이손리레. 근데 우리 왕국도 아까 그 몬스터의 습격을 당해서 어? 허허허허허. 바로 배를 타고 몬스터를 쫓아가려고 했는데 보다시피 이런 상태라. 음... 음... 하지만 낡은 배라면 옆 왕국에 아직 남아있을 거야. 저 탑 위를 통해 갈 수 있는데 몬스터의 부하가 버티고 있어. 헤이, 고마티라 레디스타니. 음. 어, 모자가 없어. 왜? 가만. 안 어울리나? 그럼 이건 어때? 와우. 음. 어. 이것이 그 유명한 모자 날리는 액션이로군요. 케이피를 동료로 맞이했다. Y를 눌러서 던져봐. 조이콘을 흔들어도 모자를 던집니다. 소중한 배가 어? 이렇게 쓸 수가 있군요. 아, 모, 모자를 씌우면 와, 이렇게 되는군요.
어, 목적지는 어디야 그러면? 왠지 보름달이 있는 저쪽으로. 탑 입구는 이 앞에 있어? 아, 이 위에? 가보겠습니다. 와하! 띠용. 궁. 쓰리디 마리오에서 했던 동작들은 대부분 할 수 있는 것 같습니다. 가봅시다. 이 녀석들은 뭐지? 살려줘! 다 빨간색으로 바꾸면은 뭐가 생기나? 보너스인가요? 모자가 있네요. 모자도 뿅. 모자탑 내부. 개구리들은 뭐하는 애들일까요? 개구라. 모자 씌웠더니 마리오가 개구리가 됐습니다. 여긴 어디야? 개구리의 머릿속인가? 어? 개구리한테 눈이 깜빡이고 있네요. 왜 이렇게? 그래? 개구리가 됐습니다. 개구리를 캡처했다. 아, 점프 엄청 높이 하네요. 뿅. 한 번만 살짝 눌러도 엄청 높이 뜁니다. 가자. 가자. 무시하고 그냥 가버렸습니다. 가자.
응? 이거 먹고 싶은데? 좋아. 쭉쭉쭉쭉 쭉. 제트를 눌렀더니 원래대로 돌아갔어요. 왠지 보스전의 분위기가 납니다. 깃발 찍어주고요. 모자탑. 나를 데니, 뭐, 슬픈 날이야. 제발 도와줘. 무슨 일이야. 몬스터의 부하들이 아직 위에. 빵. 덤벼. 자, 싸움이 시작됩니다. 어, 토끼 가족이네요. 우리는 두 분의 결혼식 도우미! 뭐? 자, 덤벼라. 모자가 엄청 많네요. 공격해보겠습니다. 아, 뛰어! 뭐라고 주문을 외우는 거냐? 다시 공격. 또 공격. 또 공격. 다시. 이렇게 한 세 번 공격하면 되겠죠? 끝이야? 벌써? 여기로 뭐 연결되는 것 같죠? 슈마겔 생각나네요. 그래. 쭉 가고 있습니다. 아, 이것이 프롤로그로군요. 슈퍼마리오 오딧세이. 폭포왕국 다이너폴.
어. 첫 파워문. 저기 있는 거를 먹어야 되네요. 드디어 도착했네. 여기가 아까 말한 옆 왕국이야. 전설은 캡처에서 오는 바람에 몸이 마비되는 줄 알았어. 이 왕국 어딘가 오래된 배가 있었는데 어디였더라? 배를 찾아야 되는 거군요. 그러면 웬만한 거는 이 모자 액션을 통해서 해결을 할 수가 있군요. 여기 뭐 있습니다. 오십 개를 모아야 되나 보네요. 이거는 아마 메인 이벤트가 아니고 서브 퀘스트 같은 건데 아마 이 서브 퀘스트가 더 어렵겠죠? 아, 경치 보십시오. 멋있어. 빠바바. 저기 있었단 얘기는 이 옆에도 있을 수 있다는 얘기죠. 슈마겔에서 저 보라색 코인 모으기 아주 극악의 난이도였던 게 생각이 나네요. 이게 뭐야? 아, 여기 밑에도 있네요. 올라가. 어? 이렇게 하면 첫 파워문을 먹을 수가 있겠군요. 먹었어. 이게 그 스타 같은 개념인가 보죠? 광. 어, 저기도 보라 색깔이 있다. 저기 어떻게 올라가지? 폭포 위에 그랜드문. 아, 저 아줌마하고 싸워야 되나봐요. 파워문을 찾았어. 대단하지? 정말 대단하군요. 오잉? 여기 있어. 이게 내가 찾던 배야. 생각보다 더 낡았네. 쉬어봐. 에너지가 부족한 것 같죠? 파워문을 모아오라고?
여기는 뭐 더 없는 것 같고요. 여기 어떻게 올라가지? 빰빰빠밤빠밤 빠라밤. 이거 먹고서 가야지. 어, 보너스? 이거 먹고요. 어, 공룡이다. 아, 좋다. 음악도 평화롭고요. 크다. 뭐야, 머리로 올라타? 이쪽에서 한번 올라타 보겠습니다. 자, 가자. 점프해야 되나, 이거? 어, 공룡 되는 거야? 그럼 저기 있는 애들을 무찌를 수 있겠군요. 왕, 이것들아, 이것들아, 이것들아. 흔들어도 공격한대요. 이거는 저기 같군요. 뉴슈마. 어, 저거 먹어야 되겠다. 뉴슈마에서 마리오 엄청 거대화 버전 나오던 거 기억하십니까? 요것도 먹어야지. 다 먹었어? 시간 제한이 있나 봅니다. 저거 먹어야 되는데. 어? 저 보라 색깔. 저기서 먹고 와야 될 것 같죠? 도망가!
됐어. 투디네요. 아, 음악 좋아. 쓰리디로 돌아왔습니다. 공룡뼈 같이 생겼죠? 저 봉은 올라갈 수 있겠어? 어디 봉? 이, 이 봉? 저건 보너스인가? 어, 이 체력 채워주는 거 슈마길에서 보스전 전에 나오는 그런 건데. 쟤네 꼭 안 싸워도 되겠죠? 싸워야 되나? 아, 이, 이거 부술 수 있게 해주면 좋겠다. 자, 너로 정했다. 됐어. 부셨습니다. 저 아줌마랑 싸워야 될 것 같죠? 아줌마, 안녕하세요. 파움은 세 개 갖고 있네요. 욕심쟁이, 으흐흐. 절대로 넘기지 않을 거야. 자, 싸워봅시다. 패턴을 일단 파악하고요. 제가 있는 쪽으로 계속 오는 모양이네요. 그때 어! 됐다, 탔다. 아줌마를 공격해. 잘하고 있어. 먹어. 냐냐냐냐냐냐냐. 다시 조종해. 유인하고 이렇게.
됐다, 탔다. 땡겼다가 빵. 지금 좋아. 냐냐냐냐냐냐냐냐. 좋아. 아주 좋아. 또 땡겨. 꽝. 끝. 마지막 그거 주세요. 초승달. 미안해요. 세 개를 한꺼번에 얻었습니다. 폭포 위에 그랜드문, 유가라 그랜드문. 됐어. 어, 그럼 몇 개죠? 다섯 개? 네 개? 해냈어. 그랜드문을 획득했어. 이건 파워문 세 개를 합한 힘을 가졌어. 하나 모자랄 것 같은데. 다섯 개여야 된다 그러지 않았나? 가봅시다. 그럼 한 개가 더 필요하네요. 한 개 어디 있을까요? 파워문은 분명히 더 있을 거야. 찾으러 가보자. 저기 있다. 띠용. 그럼 얘를 이렇게 해서 저기로 꽝 먹자. 그럼 먹고 저기로 가면 되겠네요. 배로. 자, 다섯 개. 반짝거리는 지구본. 어, 이제 배가 움직이는 겁니까? 오디세이호가 부활했다. 탑시다.
아, 이제 월드를 이동할 수가 있는 거네요. 모래왕국까지 갈 수 있게 됐어.
Hi, Florida.
알았어. 모래왕국 한번 가봅시다. 어? 음? 오! 이야. 오! 오, 배가. 아, 이건 배 정도가 아닌데. 와우. 선장 모자 씌워줬습니다. 그럼 모래왕국으로 이제 가는 겁니까? 와우. 어때? 선장 모자는 마음에 들어? 몬스터 이름은 쿠파구나. 어? 어떻게 알았지? 머릿속에 들어갔다 왔나? 엉덩이 찍기. 이건 알고 있습니다. 제트엘. 액션 가이드를 봐두면 도움이 될 거야. 웅크리기, 달리기, 스냅샷. 아, 사진도 찍을 수 있어요. 일시정지, 시점 리셋, 모자 던지기, 점프, 둘러보기, 일 인칭 시점. 아, 아주 좋은 참고가 됐습니다. 뭐야, 이렇게 많아. 자, 요거부터는 해서 다음 시간에. 알았어. 커다란 결혼 반지가 유명하다고? 결혼하는 거야? 모래왕국 아뜨레나. 아 뜨거워서 아뜨레나가 봐요. 그쵸? 도착. 아뜨레나 유적의 탑 위. 저기까지 도착해야 되는군요.
잘 도착했어. 오디세이호의 첫 비행은 성공적이야. 근데 추워. 이상하네. 내가 상상하던 사막이 아니야. 아! 탑 위에서 뭔가 반짝거려. 저기까지 가는 게 목표겠군요. 요거는 다음 시간에 이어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재밌네요. 바이바이.